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가능입니다. 오늘은 교도소 탈출맵을 해볼 텐데요. 저번에 감옥 탈출맵을 한번 해봤었는데 <clears throat> 이거랑 다를 점은 만드신 분이 다르다는 거? 이거는 누가 만든지는 안 써있네요. 네, 안 써있어요. 제가 나중에 알아봐서 써드릴게요. 밑에다가. 그리고 감옥 탈출맵은 <clears throat> 레고님이 만드신 거고 이거는 다른 분이 만드셨어요. 교도소 탈출맵. 자, 난이도는 평화로움. 평화로움 됐습니다. 양심적으로 게임모드 no no. 블럭 파괴 금지. 파괴도 못할 듯. <laughs> 블럭 파괴가 금지지만 허용할 시에는 파괴 가능합니다. 네. 스토리 탈출맵이며 위 사항을 지키시고 젤마크. 오, 좀 렉 걸리는 건 기분 탓입니다. 자, 침대이다. 이곳에서 10년은 잤지 아마? 식용수이다. 하지만 수용소여서 그런지 깨끗한 물은 주지 않는다. 와우. <clears throat> 나, 이 감옥에만 갇혀 지낸 지 벌써 10년. 이제 이 생활은 지긋지긋해. 나 이곳에서 탈출하겠어. 아, 나는 아닌가? 이 탈출맵에는 관찰 기능이 있습니다. 특정 장소로 가면 장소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. 난이도를 peaceful로, 게임모드는 사용 금지, 허용하지 않는 블럭 파괴 금지 했습니다. 그림이다. 그림. 철창이다. 이 블록 파괴 가능. 부술 수는 있지만 손으로 안 되겠어. 곡괭이 없나? 그러면 딱 수상해 보이는 그림. 슉! 안에 곡괭이가 들어있다. 오, 예. 톡톡 됐다. 좋아, 탈출이다. 와, 뭐지? 뭐 봤어. 그거야. 야. 아니, 점프를 못하다니. 못하다니. 하지만 뒤에 뭐가 있다는 걸 알아냈습니다. 자, 일단 올라가시고 뿅. 자, 좋아, 탈출이다. 근데 어떻게 나가지? 뿅. 뒤에 공간이 있어. 여기선 안 보임. 아니, 아니, 저기요? 네, 여기 원래 막혀 있어서 제가 이렇게 뚫어놓은 겁니다. 시작하기 전에. 계속 죽더라고요. 예, 올라가자. 우악. 됐다. 뒤에 공간 어떻게 들어가지? 죽을 것 같은데. 오, 안 죽었다. 이런 공간이 있다니 놀라운데? 일단 밖으로 나가야 되니 나가자. 아까 표지판 있던 것 같은데. 기분 탓. 여긴 실험실인가? 일단 이곳을 뒤져봐야겠어. 용암이다. 용암이다. 물이다. 물, 용암, 물, 물. 사다리? 평범한 물이다. 평범한 물이다. 길은 있지만 끊겨있어. 어떻게 가지? 블럭이 없나? 블럭 설치 가능. <gasps> 오, 깜짝이야. 그래, 여기에 뭔가 있을 것 같아. 와우. 예, 블럭이다. 뭐 없죠, 여기는. 오. 덜덜덜. 하나, 둘, 셋. 자, 여기부터. 여기 자도 되나? 쿨쿨. <clears throat> 아, 일어났다. 잘 잤다. 여긴 어디지? 이곳은 도대체 얼마나 청소를 안 했길래. 찝찝해. 공간 사이로 조심히 가야겠어. 찝찝. 아, 먼지. 아, 먼지. 찝찝. 빡. 살금, 살금. 빡. 됐어. 오, 올라가자. 오. 오, 뭐야. 뭐야, 이거? 아, 구름이구나. 거미줄 낙법이네. 내려가자. 잠시만, 구름이 절 놀래켰어요. 구름. 구름, 구름. 이건가? 더 이상하구만.
그냥 이렇게 하죠. 거미줄 낙법? 잠시만. 잠시만요. 방향키 사이즈가 너무 작아져서. 야. 느려, 느려, 느려. 느려, 느려. 앞으로 가자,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 안 죽을 것 같은데. 설마 죽는 거 아니겠죠? 오, 안 죽었다. 다 왔다. 그러고 보니 탈출하겠다는 목적만 가지고 여기까지 왔군. 그렇군. 지칠만도 했는데. 하지만 포기 안 한다. 끝까지 가겠어. 고고. 세이브 포인트가 안 돼. 힌트 없음. 힌트가 없다니! 찍어야 되나? 설마 없다는 게 아니지? 설마? 아니죠? 네가 제일 수상해. 잠시만. 그러고 보니 죽어야 되는 거잖아. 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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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? 여기 다 물인데 여긴 물이 없어. 응. 설마? 진짜로? 헐, 없다는 힌트가 물이 없다는 뜻이었어. 나 천재인가? <laughs> 힌트 1에서 100까지의 숫자를 모두 더하면? 1에서 100까지의 숫자를 모두 더하면? 101. 5, 왜? 난도. <laughs> 1에서 100까지의 숫자를, 모두 더하면? 1에서 100을 더한다고? 아니, 아니. 1에서 100에 있는 숫자를 모두 더한다 뜻이니까. 안 보이나? 그러면 70, 60, 50, 40, 500 몇이니까? 100. 찍을까요?
지금 계산기가 없어서 계산기로 해볼까? 하나. 뿅. 자. <clears throat> 자, 550. 550이죠. 자, 한번 맞는지 보죠. 아닐 수도 있지만. 우와. 살았어? 오. 챗. 교도관에게 들켜버렸. 진짜? 아, 챗 교도관에게 들켜버렸군. <clears throat> 야, 아, 용케 여기까지 왔네. 어떻게 찾아낸 거지? 우리 교도소는 죄수의 옷에 전자칩을 부착해놓기 때문이지. 헐, 어쨌든 난 칠 거야. 빠이빠이. 잠깐, 그럴 필요 없어. 넌 석방이다. 응? 사실 우리는 CCTV로 널 지켜보고 있었다. 언제부터 그랬었지? 그걸 본 교도소 총관리자님께서 너의 패기를 가상하게 여겨서 널 석방해주기로 결정했다. 열심히 살아. 또 나쁜 짓 하지 말고. 이제 잘된 일이잖아. 빨리 가자. 진짜 탈출이다. 예! 오, 이렇게 끝나구만. The end. 갑자기 엔딩을 해서 죄송합니다. 시간이 없어서. 다음부터는 열심히 하겠습니다. 플레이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합니다. 라이터로 앞에 있는 양털을 다 캐오세요. TNT 사용 금지. 야, 탈출맵 끝나면 이렇게 끝나는 진짜 놀래요. 우와, 깜짝이야. 깜짝이야. 내가 오, 렉이 한 번 더 렉이. 우와, 재밌겠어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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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됐어. 자, 0.10점의 오류를 찾았네요. 렉 먹는다는 거? 그래요. 뭐지? 우와! 스토리도 보니까 제가 탈출을 하려고 막 애를 쓰니까 그걸 CCTV로 다 본 교도소관과 총관리자분께서 나의 패기를 보고 그냥 석방을 해주신 거네요. 이야, 이야, 와, 뭐가 보인다.
야, 설마 네가 교도관? 안녕히 가세요. 감사합니다. 네? 석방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눈이 좀 이상하신 것 같은데. 네. 어디 가세요? 제가 다시 집으로 보내드릴게요. 뿅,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우와, 뭐야 이거? 와, 활활 타오른다. 빰. 멋있구만. 근데 렉을 안 먹는네. 예. 우와. 뭐가 보이는 것 같아. End. End? The End. 오, The End. 이렇게 멋있게. 날아오르라. 자, 한번 렉을 또 해보죠. 얍. 오, 렉 안 먹는다. Oh yeah. Oh yeah. 불 붙이고 다니겠어. 훨훨. 탄다, 탄다. 자, 하나 더. 됐다. 오, The End. 야. 예, The End. 여기까지였습니다. 네, 여기 교도소관 탈출맵. 탈출맵이죠? 끝까지 누가 만드신지는 안 나왔네요. 그래도 꼭 찾아서 누가 만드셨는지, 예, 꼭 쓰겠습니다. 유튜브 밑에. <clears throat> 네, 아무튼 여기까지 만드시느라 수고해주신 이름 모르는 분께 감사드리고요. 여기까지 봐주신 시청자분들께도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가능이었습니다.